갑자기? 나이비 재밌겠다.
나이비 재밌지. 템 없어도 세잖아.
야, 씨.
맞아. 그냥 공을 여기다 쓰지 말고 오른쪽 궁에다가 싸가지고 이쪽 그냥 스킬로 어차피 지어지니까.
스키님 제 립 건들지 마세요. 가시고?
이렇게 부서져야지.
아, 스키님 제 립 건들지 마시라고요. 스키님. 어허, 정신을 못 차리네, 저.
내가 towering 좀 할게. 힐버. 어, 나이오비 맞았네. 야, 나이오비 백어택 떴는데 타워 버프 맞아가지고.
때리셨어. 야, 스키 더럽게 못하는데요? 루시 뒤, 루시 뒤.
어우, 그냥 씻고 나오네.
이게 한 번만 띄워 주는 게
예?
어렵네, 어렵네. 뭐야, 테이야, 저거?
예.
그리고 웨슬리 나다. 형게 아니야. 내가 지금 웨슬리 잡고 있어 이거.
<laughs>
아, 샬럿이 물보라로 한 번 띄워줄 줄 알았는데.
예? 물보라요? 그런 적 없는데.
물론
폭포수야?
예? 폭포수 안 떠요. 바닥에 깔
아, 안 떠?
살짝 한번 뜰걸? 처음 바로.
아, 물보가 폭포수가 뜬다고요? 오. 예.
도일 선생님, 이거 좀 부숴주세요, 도일 선생님. 도일 선생님, 트루퍼는 건물이 아니에요.
<laughs>
<laughs> 나의 언덕이 너무 단단하네. 잠깐만. 우리 여기 가자.
예?
우리 왜 공성하고 한타하고 있지? 가자 그냥.
오호.
생각이란 걸 하는 필요가 없었네.
아, 루시 눈치가 있어요.
눈치 챙겨 이것들아. 너네가 지금 막는 거 자체가 눈치가 없는 거야. 나비 궁 끊었고요.
내 목숨도 끊고?
근데 한타 안 하고 바로 타워 때리는 거 보소. <laughs> 이게 맞나?
그치. 아, 까비. 까비.
아.
야, 깼어? 그럼 됐어.
깼어요, 깼어요.
그럼 다 했어. 너네 다 했다 진짜.
다 했어, 다 했어.
이 게임은 누누이 말하지만 건물 부시면 이기는 게임.
밥좀 다 들여놨어. 밥 다 됐어, 밥 다 됐어. 응.
사람을 100번 죽여도 건물 하나만 부시면 게임 끝.
야, 쟤네 오른쪽 횡한데? 탈모 1차 증세인데 거의.
오 깜짝이야.
돌 죽어요, 돌 죽어요.
도일이 한번 아니
이거 내가 잡을 테니까. 아, 문 막았는데?
뭐야 이거 위치를
야, 얘들아 어디가? 너네 부숴야지. 이게 일 깊이 하네 이것들 아까부터. 일을 하다 말아.
하고 있잖아.
어.
출근 중이야.
얘들아 어디가? 야, 부수고 가야지. 누가 일을 건물을 짓다 말아 누가.
승규야, 내가 쏠 테니까 너는 건물을 부셔.
예. <laughs> 건물 부서졌네, 부서졌네요.
아, 트루퍼야? 아, 건물 다 부쉈구나. 일 다 했구나. 그럼 퇴근해야지 이제. 퇴근합니다.
감사합니다.
다 비키세요.
퇴근합니다.
퇴근합니다. 퇴근합니다. 비키세요. 퇴근합니다.
지뢰로 한번 백업해드렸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퇴근. 아, 다들 야근하라고.
아유, 정신 차려가지고.
아, 감사합니다.
어우 핵펀치.
퇴근하는데 다들 야근하라고 잡더라고요. 야, 씨, 나한테 다 쓰는데? 그래도 못 잡는구나 얘들아. 하염?
한 번만.
확인?
아, 늦었어.
아, 그래? 어, 이거 퇴근 못 하겠는데?
출근했어 우리 도일은.
야, 씨. 어쩐지 안 보이더라.
야, 회사에 정장 입고 출근한 거 봐. 저게 참 회사인의 자세지.
퇴근합니다.
나 회사에 아무도 못해.
어차피 조진 김에 건물 한 대, 아, 비스.
이게 안 죽네.
건물을.
언제까지 거기 계세요? 퇴근 시간 지나셨는데.
리사가 1 티인데 안 죽었네.
나이스 샷.
너?
저거는 버려야 돼.
써야지. 여기 가위전에 샀다 정확하게. 백어택 뭐 하나 떠긴 했는데.
살았네?
<laughs>
그리고 걸어오지 그랬냐. 백어택 떴는데 휴톤 맞았나 보네.
준비됐어? 아, 샬롯이 준비가 안 돼. 야, 저거 진짜 직무태만 보소. 저거 아까부터 진짜.
아니 신경 좀 씁시다.
때리는 거 맞지, 수키야? 체력이 차는데. 야, 한 발짝 가니까 체력이 찬다, 수키야. 일 다 했니? 뜸 다 들였니? 밥 다 됐어, 밥 다 됐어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살짝 한바탕 살고. 또 돼?
감사합니다.
또 돼? 또 돼?
테이 온다.
니들 날 진짜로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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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들어가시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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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우리 많이 길구나.
모자 두 개 다 찍어가지고. 알고 있죠.
아, 공치다, 공치.
알고 있죠.
닌 뒤졌죠, 이제? 내가 뒤졌죠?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들어온지?
아 그런데 이거는.
더 차죠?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오른쪽 애들 간다 막으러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뭐야?
이
그냥 난간 타고 다 가더라. 무시하고. 다 갔다니까?
됐어, 이제 2호기 출발이 잘라 가. 갔다 와.
가자, 가자, 가자.
어그로 끌어줄게. 어.
으흠. 어?
그죠?
달려, 그냥 달려. 내가 여기서 틀어 막을게. 이 녀석아, 이 녀석아, 나랑 놀아야 어디가.
<laughs>
내가 가뒀어.
맞죠?
천천히 놀다 와.
이거 아! 저 안에 있는데요?
아, 그럼 뭐. 그건 뭐 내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지.
예 궁도 썼어요.
쓰러졌습니다.
뭐냐 테이야? 친구. 어? 우리 <laughs> 공사장님 정신을 못 차린데. 작업반장님 계신데. 행복한님 퇴근 안 했다 얘들아.
아, 여러분들이 일을 너무 못하시기 때문에 직접 제가 일을 하러 왔습니다.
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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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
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어, 밥 식량 왜 이래요?
그냥? 응, 그런 지금 따위 안 치고 철거하는데 필요 없는 하드는
<laughs>
어, 잠깐만. 이제 내가 철거할 차례인 것만 같아. 세상의 중심에 철거를 외치다.
라이언이 쏘아올린 작은 공원
폰.
지나갑니다.
여기는 제가 먹기 살짝 빡셀, 먹을 수 있겠다.
손 잘 가시고.
문 열어줘.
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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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.
야, 초열?
<laughs> 왜 이렇게 후회가네 여기.
너나, 너. 아!
저 갔어요. 아니, 너네 철거해. 왜 사람을 철거했어?
맞아, 넌 철거해. 왜 사람을 때려?
본연의 일을 찾아.
딱 아주 좋은 위치에.
도일 봐. <laughs> 아니,
철거해, 철거해.
특성적인 아저씨들이 뭐 쫓아오는데 나비 죽었죠? 어? 철거반 있었죠?
네가 날 진짜로 화나게
아니야, 탱커밖에 없어 우리.
1 번 더.
가더라. 이것이 너의 전쟁터다.
야, 형이 살려줬어. 야, 핵 터지냐?
아 역시.
핵 터지냐?
우리 철거반님 잘하네요.
좀 터져, 좀 터져.
야, 나 핵 마무리하게 해줘.
알았어, 알았어. 좀만 더 기다려볼게, 여기서.
<laughs>
우리가 지금은 우리가 행복 헤어져야 할 시간.
발사.
<laughs> 다음에 또 봐.
<laughs>
<laughs>